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멘으로 받았사오니 이 말씀이 한 주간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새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하오니 성령님께서 말씀을 조명하셔서 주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중요한 인생 승리의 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환난을 당한다고 하더라도 그 환난을 감당하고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이 세상의 승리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단, 환난 중에 담대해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명령입니다. 환난이 무엇인지 어제 새벽에 말씀드렸습니다. 환난은 정신적 압박, 물질적 압박, 마음의 아픔, 육체의 질병의 고통, 절망적인 상황, 고난 등입니다. 성도는 그 어떤 환난도 감당하고 이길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단 환난 중에 담대해야 합니다.
담대함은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용기입니다. 환난 중에는 담대함을 잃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평안이 깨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평안이 깨어지면 고장난 컴퓨터 같아집니다. 감정과 판단이 조절되지 않습니다. 두려움과 근심의 먹구름이 마음의 유리창을 가리워 소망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불안해집니다. 평안이 깨어지면 담대함을 잃습니다. 담대함을 잃으면 평안이 깨어집니다. 평안과 담대함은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담대함을 잃으면 그 어떤 환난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여리고성을 정탐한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의 정탐꾼은 여리고성의 견고함과 군대의 강함을 보고 모세가 부탁한 담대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돌아와서 백성들에게 부정적인 말을 쏟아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담대함을 유지했던 두 명의 정탐꾼은 긍정적인 말로 사람들을 설득시켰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환난 중에도 담대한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담대해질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이 강하고 담대해지려면 여러분이 어디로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증하십시오. 믿으십시오. 여러분의 삶 중에서 확실한 증거를 찾아보십시오. 증거가 있다면 믿으십시오. 가장 확실한 증거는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 말씀 중에서 증거가 될 말씀을 찾아 암송하십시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이 담대해지려면 성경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해야 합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주야로 말씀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야로 묵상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그때 담대함이 생깁니다. 주님이 말씀을 통해 평안을 주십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도 오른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기록된 말씀대로 순종할 담대함이 생깁니다. 그때 환난을 감당하게 되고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 성언 거룩한 독서를 하는 성도들은 오늘 어떤 환난이 있더라도 담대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평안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이 환난을 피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러나 환난을 당한다면 담대하게 하옵소서. 정신적인 압박, 물질적 압박, 마음의 아픔, 육체의 질병의 고통, 절망적인 상황, 시련에서 담대할 수 있는 주님의 평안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보 기도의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 수용하게 하옵소서. 받은 말씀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내 삶에 성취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가정, 자녀, 일, 교회, 담임 목사, 직분자, 국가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위해 중보하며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 들으실 것입니다.